오늘은 광어와 우럭을 병행했습니다. 고집이 센 숙련공 조사님들의 꼰대채비 운용술 때문에 조과는 별로였지만 끝까지 선장인 저를 믿고 제 조언을 따라준 조사님들은 대광어의 개우럭으로 기쁨을 누렸습니다.
오, 씨발, 이거.
무지개 대광어 나오네 이제. 천천히. 와.
안 치죠? 지금 저 차에서 얼리고만 있어.
아, 예. 드, 아, 가면 드랙, 드랙, 드랙 좀 풀르고.
오이씨.
예, 됐어. 예, 됐어. 예, 요 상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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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아이, 물속에 넣어, 물속에 넣어. 예, 됐어.
온다. 여보.
야, 야, 오, 그렇지. 자, 여러분, 팔, 팔자 구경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팔자 광어, 팔자.
야들채.
광어가, 예? 예. 아니, 통 많아요, 통 많아. 광어가, 아유, 최고입니다, 아주 그냥. 왔네, 광어.
방어 기다니까.
예. 오, 들어, 뽕! 들어, 어, 떨어뜨려, 뽕. 저 고집 부리는 분들은 선장말 안 들으면 뭐 그냥, 예.
이거, 이거 천일 것 같아.
아, 천천히요. 이제 제가 드랙 풀어줘서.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어.
예. 자, 광어지. 광어. 저.
약간 하다.
허허허, 예. 야, 포인트 대줄 때 잡아야 되는데.
오, 뭐 광어.
우와, 광어까지 이거 봐. <laughs> 남국이 형 화이팅! 선장 말 들으면 고기 잡는다. 와, 개우럭이다, 개우럭. 이거 봐. <laughs> 그렇지, 남국이 형.
광어요?
어이구, 씨알 괜찮은데 그럼? 개우럭인가? 야, 저분들은 백날 해봤네. 야, 개우럭이다 진짜. 크네.
우와.
오, 또 개우럭. 우와, 역시.
오.
이거 봐, 강천이 형 그거 쓰지 말라니까 그거 써가지고 바늘 묶고 꼬이고. <laughs> 제가 왜 달리 소리 질러요? 입질 온 거 보고. 뭐? 아이고, 삼석이 형 이번 씨알 어때요?
이, 이분도 굉장하네.
그렇지. 황선홍 형 잡고. 아따, 강천, 강천이 잡았으니까 철수.
야, 이거 왔다, 하나. 야, 야, 우럭 왔다.
야, 강천이 대물이야, 대물.
개우럭이다.
<laughs>
이, 이, 이 개울이가 이거 이거 하나 왔다.
네? 그렇지.
사이즈.
자, 비켜보세요.
아, 조금 사이즈 되네.
어, 강천이 됐어.
야, 강천이 됐는데, 아, 이거 찬찬히 올려야 되겠네, 이거.
네. 이거,
어, 노네, 애가.
아이고, 이거 새우 돼야죠, 당연히.
이거 조금 되는 것 같은데?
어자, 차, 차, 그렇지. 요. 오, 오, 오.
쪼, 야, 또.
<laughs>
아, 이게 참 오래간만에 올라오네.
새우 안 쓰면 못 잡아요, 지금. 씨알 돼, 돼요? 씨알? 네. 씨알 된대요. 이제 철수해야지.
준비하여.
이야, 또 개우럭이네.
낚시 경력이 풍부한 조사님들은 좀채로 선장님 얘기를 안 듣습니다. 결국 빵을 치고 나서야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한다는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대광어와 개우럭을 잡아내신 초보조사님들 축하드리고요. 지금 몽산포권의 바닷고기들이 아라리오의 냉장고 포인트로 슬슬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조황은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조사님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 다시 굿조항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